제가 빵입니다. 참. 야, 역시 사진빨이었네, 사진빨. 인터넷 아고다에서 샀는데 사진빨이었네, 사진빨. Oops. Oops. 아, 빨리 샤워부터 해야겠다. 너무 찝찝하다, 몸이. 밥 먹기 위해서 환전을 해야 되네. 오늘 일요일이라서 마켓들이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많이. 일단은 여기 Vientiane에 살고 있는 후배가 어, 알려준 환전소, 사설 환전소에 가가지고 환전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오스는 처음인데, 야, 이거 완전히 옛날 모습이네. 옛날 모습. 와우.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니까, 예, 저런, 어, 여가 생활을 즐기는 라오스 사람들도 있네요. 그죠? 자, 이게 무슨, 어, 근사한 여기도 식당이네. 일단은 이런 데서 먹으려고 온 게 아니지. 현지식, 어, street food를 먹으러 온 거지. 그렇지. 저런 데 가서 우아하게 먹을 때는 우아하게 먹고, 길거리에 퍼질러 앉아서 로컬스럽게 먹으려면 로컬스럽게 먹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행이라는 게. 이거 테슬라 전기차 같은데? 와, 씨. <clears throat> 들어와 있네. 오빠, 라오스가 못 사는 나라가 아니라니까?
어, 열심히 비 오는 날 광내고 있습니다. 벤치에다가 아저씨가. 네? 비가 뚝뚝 떨어지는데 열심히 뭐 광을 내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마카롱 가게가 있네. 와, 보이세요? 이 전기줄. 이 전기줄의 현란합니다. 야, 엄청나다. 어? 이거 기억이나 하겠어? 이씨 전기가 이거 어디로 가는 건지. 이거 합선 일어나면 어떡할 거요? 어? 이 전기줄 어떡할 거냐고. 신호등도 이런 식으로. 재밌네. 그래도 외국 나왔으니까 신호를 잘 지켜야지. 왜 내 빨간 불은 왜, 내 파란 불은 왜 안 나오는 거요? 야, 이게 뭐니? 멋있다. 응? 현대식 건물가 있고, 이거는 사원 같은데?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오 년 Vientiane Capital Improvement Electrical Department. 뭔지 모르겠다. 놀랍지 않아요? 이 라오스의 패션이라고 써있네. 패션. 이따 저 시장을 한번 가봐야겠다. 일단은 밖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거 안 와. 야, 금액적인 단위가 크니까 뭘 모르겠다. <laughs> 음. 금액적인 단위가 크니까 환전을 했는데도 모르겠어. 일단은 여기가, 어, 비엔티엔에서 환율이 제일 좋다고 하는, 어, 환전소입니다. 사설 환전소. 어.
여기 근데 주인들이 좀 외국스럽다. 원단 취급하는 사람들이 외국스러워. 나갑시다. 볼 게 없다. 화장품 가게 여러 가지 화장품이 있겠습니다. 아, 아까 지나갔던 시장이 건너편이구나. 이것도 힌두 문화에 영향을 받았는지 바슈라가 있, 바슈라인가 저게? 예. 뭐 대략적인 거 자세한 거는 문헌을 찾아보면 되니까. 예. 하누만이 있고 코끼리가 있고.
Are you YouTuber?
Yep.
Me too.
<laughs>
Abi ben seni YouTube videosu çekerken başka bir YouTuber geldi. <laughs> No, are you taking market price?
아, 예, 유튜브.
<laughs> Me too.
Yes, price, local price.
<laughs> Yeah, me too.
예, introduce my local price.
Bu arkadaş da gelmiş kendi kanalına Laos'taki market fiyatlarını çekiyormuş, denk geldik.
Yes, 물 한 병에 삼, 삼천오백, 일반 마트입니다.
Bakalım yabancı YouTuber'dan nasıl çekiyormuş.
일반 마트에서는 삼천오백 킵 와 삼천 킵. 큰 거가 육천오백 킵. 그렇죠? 예.
Ben size bira fiyatlarını gösterdim.
여러분들 하는데
Adam da su fiyatlarını çekiyor şu anda.
음료수들 구천오백 킵들 좋네요.
Aramızdaki fark.
콜라는 안 좋아하지만은 콜라 칠천 킵 정도, 네, 스프라이트 칠천 킵 정도.
O da GoPro kullanıyor.
음, 가격은 되게 쌉니다. 그죠? 예. 음료수도 있고. 자, 저도 이제 쇼핑을 한번 해볼까요?
YouTuber'lık kolay değil abi. Her yerde YouTuber. Bakın biz aynı anda denk geliyoruz. Şimdi YouTube videoları çekiyoruz yani. Enteresan.
일단은 그냥 가고, 또 뭐가 좋을까요? 물 하나 샀고요.
Neyse gidelim.
일단은
Bunlar Çinli, Taylandlı, nereli bilmiyorum. Laos'un değil.
아, 우리가 좋아하는 맥주가 있네. 맥주.
Burada böyle değişik
어, 이만 삼천 킵, 만 오천 킵. 하이네켄은 늘 먹는 거니까 우리가. 어, beer 라오. 라오가 유명하죠, 여기서는. 예.
böyle farklı farklı şeyler var.
야, 짝퉁 소주도 있네. 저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짝퉁이네. 예. 순하리도 있고. 예. <coughs> Beer 라오 만 오천 킵. 음. 일단은 비어 라오를 두 개를 살까요? 예. 사이즈가 크잖아, 일단은 비어 라오가. 예. 이거는 뭐야? 팔천오백 킵. 오백 밀리그램이고 이건 삼백삼십, 백팔십육, 삼백삼십, 이백, 만 이천. 어우, 칼스버거도 있네. 싸구려 맥주 두 개. 오케이, 있습니다. 한번 사왔어요. 싸구려 맥주. 이거 뭔지 이름 모르겠지만 하고, 프리미엄 beer, beer 라거, 아, beer 라오 어, 샀습니다. 음. 하... 청량음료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 물하고.